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놀람, 그러니까 이제 한문으로 하면 놀랄 경자, 어? 그 다음에 이 공포, 두려울 공자입니다. 여러분 놀람과 이 두려움을 어떻게 구분하십니까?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이 두 개를 잘 구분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의서에서, 우리 의학서적에서 이 장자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한의학에서. 이 장자화라고 하는 사람은 놀람, 놀람과 이 공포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은, 이 놀라는 것은 우리가, 어, 내가 그 대상을 몰랐을 때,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나, 어, 나타날 때 그걸 우리가 깜짝 놀라는 걸 쓰고, 어, 이 놀랄 때 우리가 기가 아주 산란스럽고 혼란해진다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 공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공포의 대상을 알았을 때 공포를 느낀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포를 느끼면 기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도 공포를 주면 우리가, 어, 아이들이 소변을 그 자리에서 싸버립니다. 그게 뭐냐? 기운이 아래로 떨어져서 방광의 괄약근을 잡아주지 못해서 소변을 실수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자화가, 어, 이 부인을 치료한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놀랬을 때는 그 놀라움이 그냥 평상스러운 정도로 만들어 놓으면 이 놀라운 것에서 고쳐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경안정제나 이런 걸 먹어서 치료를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인이 이제 도둑, 응? 저녁에 이제 도둑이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 이후로는 이제, 어, 공포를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만 놀래도 이제, 어, 뭐 자꾸 쓰러져 버리고 정신줄을, 뭐 요즘 표현으로 정신줄을 놓아버리는 그런 부인이 있었는데, 이 부인을 어떻게 치료를 했냐면은 이 하인들한테 딱 양손을 붙잡고 의자에 앉혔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이 사람이 아래를 보도록 만들고 그 아래에다가 이제 탁자를 놓고 그 탁자를 이제 세게 막 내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막 깜짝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게 계속 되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그냥 뭔 소리가 나도 그냥 뭐 놀라지 않고 자버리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러한 요법을 우리가 뭐 폭로요법이다. 폭로요법이라는 게 그러한 대상에 완전히 이 사람을 노출시켜 버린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제 이것이 무뎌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의학에는 경자 평지다. 놀란 사람을 그냥 평탄스럽게 만들어놔라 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도 아래에다 이걸 놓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놀라면 기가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를 아래로 잡아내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대상에 의해서 우리가 놀란, 어, 뭐 대상에 의해서 우리가 공포를 느낄 때는 그것을 자꾸 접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무대 공포증도 있고 공황장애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것을 우리가 자꾸 이제 접하면서 그것을 무뎌지게 하면 그러한 공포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한의학이 굉장히 비과학적으로 보이지만 과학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또 인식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